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뒤 좌우 다 보시고 Happy Easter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다 하셨어요? 남가주 천사백 개 교회를 대표하는 남가주 기독교 교회 협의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이천십육 년에 교황만 부활절 메시지를 전할 것이 아니라 교회의 대표로서 부활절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세상 사람들 관심 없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도 관심 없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하나님의 심장이 꽂혀 있고 그 하나님의 눈물이 고여 있기 때문에 저는 누가 듣든지 듣지 않든지 하나님의 마음과 그 눈물 어린 외침, 그 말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죽어도 산다는 믿음으로 죽어야 다시 산다는 교회의 부활 메시지를 세상에 선포합니다. 교회가 혹은 교회인 개인이 회개할 것과 행할 것과 그래서 선포되는 것으로 다음 일곱 가지를 주후 이천십육 년 부활 메시지로 삼습니다. 일. 개인주의, 이기주의를 회개합니다. 자기중심성을 회개하고 공동체성, 관계성, 사회성을 가진 교회가 되어서 본질상으로 공동체적이시며 관계적이신 배려의 삼위일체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이. 물질주의, 기복주의를 회개합니다. 물질적 성공만을 복으로 여긴 죄를 회개하고 영적이고 인격적인 신앙인들이 되어 영이시며 관계성 속에서 인격적이신 우리 삶의 주권자이신 주권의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삼. 양극화를 회개합니다. 사회의 양극화보다 더 심각한 교회의 양극화를 회개하고 공존에도 더불어 살기를 행함으로 평화와 사랑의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사. 가식주의, 형식주의를 회개합니다. 믿음의 행함이 따르지 않는 존재와 행동의 자기 모순의 가식을 회개하고 행함 있는 진실한 믿음으로 신실하신 참 진리의 구원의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오. 비윤리적 부도덕을 회개합니다.
도덕성을 경시한 채 심리학적 목회에 치중한 죄를 회개하고 우월한 도덕성을 기반으로 선을 추구함으로 거룩하시며 선하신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육. 생명경시의 죄를 회개합니다. 전인적인 구원을 추구하지 않는 잘못과 자연환경 파괴로 인한 생명의 위험을 불러온 죄를 회개하고 영과 육을 함께 돌보고 창조 질서의 보전신앙으로 생명의 주 창조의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칠. 진영 논리로 분열한 죄를 회개합니다. 분열을 부르는 진영 논리는 실패 혹은 패배의 답안지만 말고는 없음을 깨닫고 하나됨과 연합으로 한 교회 한 분 하나님, 구별은 되나 분리가 아닌 개념의 삼위일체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아멘 하십시다. 상관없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듣게 됩니다. 그리고 순종할 것입니다. 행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부활절 설교를 지상에 이미 논제했습니다마는 우리 성도님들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려면 다섯 가지 해야 되겠다, 이 말씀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연인들이 나오는데 이 여인들은요, 새벽을 기다렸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벽이라고 하면은 시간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오늘 부활주일에 새벽이라고 하는 개념이 바로 인생의 새벽, 소망을 의미한다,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새벽을 기다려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 여인들처럼 오늘 우리가 부활주일에도 주님을 만나려고 하면 새벽을 소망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새벽, 꿈과 소망과 비전이 있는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메리칸 드림을 잃어버린 지 오래돼요. 아메리칸 드림을 도둑 맞은 지 오래돼요. 꿈이 없이 꿈을 잃어버린 채로 이민의 삶을 외로움과 고통 속에 살아가요. 그런데 오늘 부활주일날 주님이 우리에게 명하시는 거예요. 아, 아메리칸의 그 꿈은 아브라함의 드림으로 성취되었다. 오늘 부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이 믿음의 제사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아메리칸 드림을 일구는 유일한 비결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킹덤 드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인생의 새벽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그러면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을 만나게 된다. 아브라함의 드림, 믿음을 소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섬길 것을 스스로에게 오늘 맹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마음속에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이 새벽처럼 소망으로 밝은 빛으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떻게 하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냐 그랬더니 향품을 예비했다고 일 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이 향품은 일찍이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 동방 박사들이 세 가지 선물을 드렸잖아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잖아요. 그런데 이 유향과 몰약, 이 두 가지가 다 죽은 시체, 장사 지낼 때 쓰는 귀중한 애물이었어요. 오늘 이 향품을 예비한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몸을 보존하기 위한 그 마음을 가지고 향품을 예비하고 부활하신 주님 무덤으로 갔더니 만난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러면, 여러분, 주님의 몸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향품이라고 한다면, 주님의 몸인 교회를 보호하려고 하는 마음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향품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몸을 허는 일을 서슴없이 하여 모이기에 힘써야 돼요. 무엇이든지 주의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목회자 중심으로 영적으로 가야 돼요. 그런데 이것을 방해하는 그러한 심령을 가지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 없어요. 그것은 향품이 예비된 게 아니에요. 주님의 몸인 교회를 보호하려고, 주님의 몸인 교회를 건강하게 하려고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생명이 있어요. 우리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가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인생에도 반드시 생동감이 넘치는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 교회 중심의 이민생활, 교회 중심의 아메리칸 드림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메리칸 드림이 아브라함의 드림으로 얼마나 언제든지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 중심 교회를 통하지 않고는 구원이 없습니다. 이 사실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데 교회가 개인주의를 숭상해왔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의 미래가 암담한 것입니다. 이 개인주의는 당연히 이기주의로 가고 자기 중심성으로 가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기 중심으로 모든 것이 돌아가야 불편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사는데, 오늘 이 아침에 그리스도의 몸을 보존하려고 향품을 예비했던 이 여인들처럼 우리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하여 교회를 위한 신앙, 믿음, 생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어떻게 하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냐 그랬더니요, 가보니까 돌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부활의 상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빈 무덤이거든요. 그래서 여인들이 들어가 본 것입니다. 삼 절에 들어가서 봤더니 무덤이 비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려면 무덤으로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자신을 죽이시기를 원합니다. 자기 속의 욕심을 완전히 빼어서 빈 자신을 만드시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빈 무덤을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해야 날마다 다시 사는 부활을 경험할 수 있게 돼요. 자신을 죽이지 않고 자신이 살아서 그리스도가 살 수 있는 길을 택한다는 것 자체가 비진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얼마 머지않아서 분명한 주님의 그 진리 앞에 서게 돼요. 분명한 주님의 그 재림의 심판석 앞에 우리가 서게 돼요. 그리고 분명하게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행위대로 보응하세요. 생각과 마음과 영을 같이 보시는 우리 주님이 있어요. 우리 자신을 이 시간 죽여내야만, 우리 자신을 빈 무덤으로 만들어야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종교는요, 비우기 위한 종교에 그쳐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비우는 것은 그리스도로 채우기 위해서 비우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죽이고 세상의 욕심을 제하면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서 이 세상에 더 부러울 것도 없고 더 이상 부자도 없고 만족한 삶, 기쁨의 삶을, 천국의 삶을 주님과 함께 살 수 있게 되리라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빈 무덤이 우리 자신이 될 수 있을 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이 예배를 통해서 나의 자아의 빈 무덤에 내가 들어간다. 죽으러 간다. 죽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다시 사는 부활의 영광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어떻게 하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느냐 그랬더니 오늘 본문의 육 절에 보니까 말씀을 기억하라. 그래서 말씀을 기억하라. 여러분, 말씀은 우리 주님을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 말씀이 실제로 인성을 입으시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되셔서 사람하고 더불어 살아내셨어요. 그리고 교훈하시고 가르치셨어요. 여러분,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거라고 그랬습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다 네 가지 목적이 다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는 거에 돼 있는 거예요. 누가 듣기 좋은 소리만, 나에게 꼭 필요한 말만, 가려운 거 긁어주는 그 말씀을 전하라고 그래요. 누가 그래요? 누가? 하나님의 말씀, 우리 예수님요, 기억해야 돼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우리가 호흡하고 있는 순간만큼이라도 우리가 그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그 말씀은 무엇인가요? 한마디로 줄이면 요한복음 십사 장의 첫 계명, 유일한 계명, 마지막 계명 따라하십시다. 서로 사랑. 이거 기억해야 돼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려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고는 만날 수 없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다른 온갖 말씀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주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 하나 기억하시면서 사랑의 사람들 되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옆 사람 보면서 사랑합니다. 예, 미국 사람들은 참 사랑의 정의를 잘 해놨어요. 한국 사람들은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뭐라 그래요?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이렇게 노래까지 부르잖아요. 그런데 미국 사람들은 사랑이란 love is say I love you. 사랑이란 사랑한다고 말해주는 것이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 말은요, 행함을 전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조금 전에도 회개했지만은 말과 행동하고 일치하지 않을 때 우리의 신앙은 말씀을 잃어버리고 표류하게 돼요. 그런데 그 말씀을 다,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줄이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자기 계신데 뭐라고요? 서로 사랑이에요. 일방적인 사랑이 아니고요, 서로 사랑해요. 왜 그래요? 적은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인격이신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노라 하는 자는 다 거짓말한다 그랬어요. 사랑의 눈으로 보면 아무리 흠이 많고 죄가 있고 허물이 있는 자라도 하나님의 아들, 딸로 이뻐 보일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 보면서 참 아름다우십니다.
예, 또 남자가 기분이 나쁘니까 예, 한번 남자들 때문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참 멋지십니다. 예, 그렇게 하라 그래도 안 하신 분들 계시죠. 예, 또 어디로 갈지 나는 몰라요. 어디로 갈지. 어디로 갈지 알 길이 없어요. 순종하는 자만이 말씀의 능력을 힘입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기억하라 하고 했었을 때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기억해야 돼요. 맨날 받기만 하고요, 의지만 하고요. 그거 아니에요. 어린아이 신앙이에요. 성숙한 신앙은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쯤 되면요, 우리가 베풀 수 있고 아가페적인 사랑까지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 아닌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아멘입니까? 이것을 위해서 마지막 부활하신 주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냐 그랬더니 다른 제자들은 다 믿지 않았어요. 여인들이 하는 말이기 때문에. 왜? 사람 취급을 못 받던 여인들이 한 말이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만드는 기초적인 신앙 고백을 했던 반석이 된 베드로, 그리고 수제자가 되었고 사도가 된 그 베드로는 무덤으로 달려갔다 그랬어요. 그리고 굽으려서 무덤 안을 살폈다 그랬어요. 겸손입니다. 부활하신 주님 만나려면 여러분 납작 엎드려야 돼요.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에서 정의하기를 나보다 다른 사람을 조금 더 생각해 주는 거예요. 조금. 그런데 자기를 조금 더 생각하는 것은요, 그리스도가 상관이 없는 사람의 표상이에요. 항시 자기를 위에다 두고 있는 이 엘리트 의식과 이 영적인 교만은 죽음이에요. 겸손하십시다. 구부려야 돼요. 어떻게 구부렸냐 그랬더니 달려가서 구부린 거예요. 달려가서. 겸손을요, 열정적으로 행하신 것이죠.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려면 이 베드로처럼 무덤에로 달려가는, 가서 구부리는 열정과 겸손이 있어야 해요. 누가 있어 이 교회를 강건케 할 것입니까? 내가 직분자인데 장로요, 권사요, 목사요, 전도사요, 집사요, 성도인데 지나가던 사람이 해줄까요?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달려간 그 베드로의 열정으로 깨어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이 부활의 아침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려거든, 그래서 영생하려거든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주님의 몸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소망을 품어라.
그리고는 어떻게 날마다 자신을 죽이는 그 빈 무덤이 되는 그 겸손으로 열심을 가지고 섬기거라, 사랑하거라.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노라. 이 부활하신 주님 만나서 우리 교회에 주의 영광이 가득하고 주의 기쁨이 충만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도 기쁨과 영광이 드리워지는 귀한 부활의 축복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